L M N O P.
그래피티는 저에게 있어 자유 그 자체인 것 같아요. 그림을 그릴 때 예, 또는 그냥 거리를 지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릴 수 있는 그런 도화지 같다랄까요? 예, 기존에 제가 알던 그 디지털 프린팅 방식 티셔츠들은 컬러가 좀 흐리흐리하거나 반대로 컬러는 굉장히 쨍한데 금방 스크래치 나고 없어져 버렸는데, 이번 그래피티 스튜디오에서 출력된 그런 티셔츠를 보니까 아, 컬러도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을 뿐더러 아, 저의 그래픽이 그대로 티셔츠에 반영이 된 것 같아요. 퀄리티의 내구성도 좋으니까 아, 저처럼 이 본인만의 그래픽을 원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. 네, 오늘 라이브 페인팅으로 멋지게 그래피티 작업을 했는데요. 어, 그래피티는 이번에 제가 새롭게 커스텀 빌리지와 함께 작업을 했던 그런 약간 메탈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멋지게 네이밍 작업을 그래피티로 표현해 봤습니다.